안녕하세요. 오늘은 부활절입니다. 원래 부활절은 저에게 있어서 한 계단 더 올라간 좋은 영향력을 받은 부활절인 것 같아요. 사회적 약자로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말과 마음이 겉다르고 속다른 것들을 알지만 그것에 대해서 제가 항변 못하는 참 그런 것 같아요. 진실된 말은 침묵을 하게 만들고 왜곡되고 거짓된 말은 큰 소리를 치게 되는 이 세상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부활절을 맞이하여서 세상에서 사람들이 생각하지 못하는 방법으로 하나님이 일하고 계심을 저는 믿고 있고, 그래서 사람들이 믿고 있는 그 세상 이치가 얼마나 망령되고 멸망될 것인지를 미리 예언합니다. 감사합니다.